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또 무엇을 할 거냐? 얼마 전에 이런 의견이 왔습니다.
자동차를 물속에 집어넣었을 때 물이 점점 점점 차다가 80% 이상 찼다 그러면은 수압이 이제 약해지면서 문이 물속에서도 잘 열린다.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물에 빠졌을 때 1분 정도 안에 탈출해야 되는데
진짜 뭐 하는 순간 그냥 물이 여기까지 다 찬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동차가 물속에 빠지는 상황이 실제로 나오면 안 되지만 이거를 해봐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무려 1m 70cm 높이의 수영장에 여기 자동차를 들어서 콩닥 넣어서 자동차에 물이 지붕까지 가득 찼을 때
허팝이 들어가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열릴 것이냐 안 열릴 것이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럼 먼저 무엇부터 하느냐? 여기 자동차 썬루프
여기가 나중에 제가 탈출할 수 있는 구멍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이제 수영장 지붕을 오픈하겠습니다. 봉인 해제. 싹둑. 됐다. 싹둑 싹둑.
야! 나와라! 야!
으아! 그럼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짜자자자. 거의 1m 70 높이의 물을 다 채웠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엄청 큰 크레인이 자동차를 들 건데 고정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됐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는데 문을 닫고 입수해보자. 근데 물이 높기 때문에
물속에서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도 준비했고 문을 다 닫고
가보자. 입수!
여기 보면은 물이 느슨해졌잖아요.
이미 다 들어간 거야. 지금 이제 점점 안에 물이 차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들어간다. 우짜.
여기 엉덩이는 지금 가벼워서 물 밖에 떠있고 엔진은 바로 물속에 잠겨버리네요. 여기 보면은 앞바퀴도 공중에 떴어.
이게 서서히 물에 가라앉네. 자, 그러면 빨리 들어가 보자. 자, 여러분들, 허팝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물이 엄청 빠르게.
와, 여기 보면은 에어컨 필터 이쪽으로 물이 엄청 빠르게 지금 차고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자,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일단 운전석을 최대한 뒤로 빼고 의자를 뒤로 젖히고 여기 머리 부분을 뺄게요. 나중에 긴급 상황 시에 문이 안 열린다 그러면 이제 이걸로 유리를 깨고 나가면 되지만 오늘은 이게 주제가 아니니까.
패스하고. 와, 물이 엄청 많이 찼어.
여러분들 지금 자동차 안에 물이 얼굴 정도의 크기 빼고는 다 찼어. 잠시만, 그러면은 물이 지금 자동차에 가득 차기에 30cm 정도 남았는데 이럴 때도 문이 열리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아직 자동차 안에 높이 30cm 정도 물이 덜 찼는데 문 안 열려. 선루프가 진짜 신의 한 수네.
썬루프가 있는 차는 썬루프를 깨도 될 것 같아. 다만 유리가 밑으로 다 파편이 떨어지는 게 문제겠지만
그럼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신 자동차가 물에 빠지면 자동차 안에 물이 가득 차면 저절로 문이 열린다, 이거를 검증해 보겠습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종종종종종종종종. 잠시만, 못 들어가. 이제 지금 여기 가득 찼어. 여러분들 지금 여기 물 가득 찼거든요. 여기 보이죠? 여기 썬루프야. 여기 <laughs> 자동차 지붕이라고. 우와, 지금 엉덩이도 이제 거의 가라앉았어요. 자, 마스크 착용하고 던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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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문 열려, 열려, 열려! 보셨죠? 문이 열려, 열렸어! 이게 신기한 게 처음에 문을 열려고 힘을 주면은 뭔가 밖에서 누가 문 안 열리게 막고 있는 느낌인데 계속해서 힘을 주고 있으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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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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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문이 열렸어요. 와, <laughs> 이거는 진짜 이제 최후의 수단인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왜냐하면 물이 거의 다 가득 차니까 숨 쉴 공간이 없어가지고 공포감이 엄청 많이 들어요. 그래서 문 여는 거는 최후의 수단인데 어쨌든 성공! 한 번 더 문 닫았다 열어볼까요? 우리는 <laughs> 죽지 않아. 살았어, 살았어. 다시, 다시 문 닫았다가 다시 열어볼게요.
와, 다시 한번 문을 열고 나왔는데 문이 이제 잘 열려. 자동차 안에 물이 <laughs> 가득 차니까 여기 이 문이 잘 열리네요. 와, 여기 보면 자동차 위에 썬루프까지 물이 가득 찼어. 이거 물이야, 물. 여러분들, 오늘은 자동차가 물속에 들어가서 자동차 안에 물이 100% 완전히 가득 찼을 때 문이 열리나 안 열리나 확인해 봤는데 문이 완전 잘 열리네. 우와, 이제 나가겠습니다. 으짜, 으짜, 성공! <laughs> 이제 자동차가 나옵니다. 우와, 물 떨어지는 거 봐. 이야, 분수다, 분수. 오, 저 많은 물이 자동차 안에 들어가 있었던 거야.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 비까지 선사해 주십니다. 공사 착륙!